따뜻한 굿즈 리뷰링. 아, 맞네. 입학 통지서 받으셨구나. 오신 분들이 되게 많겠네요. 선배라고 부르세요. 저희 동아리도 오시고요. <laughs> 잠깐만요. 저 좋아하시는 거 맞죠? 금발이라서 겸사겸사 좋아하시는 거 아니죠? 어? 잠깐만. 그냥 캐릭터가 금발이라서 좋아하시는 거 아니야? 이거? 살짝 의심이 가는데? 근데 저도 원래 캐릭터를 금발로 설정한 걸 살짝 방송 초기 때 되게 후회했거든요? 지금은 좋아요, 금발이. 금발 캐릭터가 많은 데는 이유가 있지. 정석적인 그런 느낌이 있죠. 세나야 알지? 자크 Q 맞춘 다음에 미니언에 Q 써가지고 하는 거? 뭐 말 안 해도 알겠지. 그거 맞으면은 이제 바루스 E 맞고 칼날비 촥촥촥 그 다음에 W 쌓인 거 이제 WQ로 터지고 한방 난다. 벌써부터 보였다. 세나 닉 보고 설마 했는데 리얼 정글러네? 이해는 한다 솔직히. 나도 서포 걸리면 한 판 쉬어간다는 느낌으로 하니까. 죽지나 마라. 내가 원하는 건 그거다. 아니, 정글러 자식아. 죽지나 마라. 아니 어떻게. 아, 왜 이러냐? 와, 쟤 미쳤나봐. 찍고 올라가 주세요, 그냥. 레전드. 근데 스몰더가 피해를 받고 있어. 미드 가가지고 CS를 먹고 있어. 와, 근데 이 와중에 스몰더는 그걸 안 하네? 나라면 되게 킹 받았을 것 같은데. 하긴 뭐 채팅 친다고 달라지는 게 아니니까, 이건.
맨날 털려서 라인에서 쫓겨난 사람들.
아, 너는 자크가 있었기 때문에 이겼었던 것이야. 세나 올리풋이래. 아유, 진짜. 아유, 절레 절레. 롤 질린 적이요? 살짝 지금 질릴 뻔했는데, 아니 사실 저런 사람들은 제가 롤 오래 해왔으니까 익숙한데 요즘 들어서 제가 롤을 너무 못해진 것 같아서 진짜 질릴 것 같아요. 매 시즌 초마다 좀 느끼는 것 같아. 혜진님도 잘해요. 저야 뭐 많이 해서 잘하는 느낌? 겸손 한번 떨어지고. 어쨌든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점찍은 솔직히 잘했던 것 같은데. 점찍 그래도 챔피언 폭 되게 넓었던 것 같은데. 어쩔 수 없지, 사람이란 게. 아직 젊음? 만말추. 나 헤징인데 개추졌다. 점찍은 그런 말도 안 써요? 너무 겸손했어요? 오케이. 제가 잘하는 건 당연한 거죠. 아, 짬이 있는데. 나고 다이아 이가. 아, 마스터라도 좀 언제 다냐? 가긴 하겠지? 좋다. 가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무 쉽게 끝나버렸네.
아! 에이, 젠장. 왜 나한테 아니 케이틀린 20이라고?
사 엘사 티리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맛있다.
사엔나 키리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냠냠 good. 제가 럼블을 차단해서 그런데 아마 럼블이 좀 찡찡대는 채팅을 쳤나봐요. 근데 우리 팀 워끔 잘한다. 막 잉미 잉미 막 이러고
사 엘사 키리비. 집중하세요.
뭐야? 흑흑 저 녀석 전 의를 상실했군. <laughs> 20이 시작이었는데 6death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시 please.
적을 처치했습니다.
Thank you.
사 엘사 키리비. 집중하세요. 라스리안 온드.
우와, 라스리안 온디. 오. 다리우스한테 900원이 아니, 7kill? 아니, 럼블이 6death를 하고 있었어?
사 엘사.
Oh my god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? 잠깐만, 어디 갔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헐, 케이틀린 온다. 어떡해, 근데. 어? 이야.
흔들리지 마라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와, 그냥 딸칵 한 번 했는데 죽었네? 대박.
사엔나 키리비. 흔들리지 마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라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인정받았다. 부훗. 어, 뭐야. 아이고, 죽었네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근데 이거 살짝 나만 진지한 세계선인가? 아니, 내가 안 진지하니까 이 사람들이 진지한 애가 한 명 있으니까 나 안 진지해줘도 되겠다 하면서 이러는 거 아니야. 나도 안 진지해줘봐 함? 확? 어? <laughs> 가고 있음 핑 동시에 찍히는 거.
라이브리안 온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가엔나 키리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얌얌.
제압되었습니다.
가엔나 키리비.
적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헐, 아프다. 얍. 띵.
소환사 한 명이
러플 개못함 키키. 뭐야?
소환사 한 명이 게임.
<laughs> 와, 진짜, 와, 오늘 롤. 아, 유치해, 애들이. 와, 진짜 롤평이다, 롤평. 이거 차단하고 있지 말걸. 럼블 재밌었겠다, 반응.